초보 어서와라. 야, 오늘 spec up 할 게 많네.
아따, 나 진짜 기대된다, 큐브 진짜. 응?
야, 근데 이거 3일체 이거 건드리면 안 되게 사냥의 달인 건드려야 되나 이거?
어떡하나? 일단은 사냥달인 건드린 게 낫겠지? 그것도 공격력 증가랑 완전 그거니까.
어? 됐는데?
어?
10강 10강?
야, 이건 너무 잘 떴는데?
3일체 갈까?
아니, 좀 더 모아서 가도 되고.
좀 더 모아서 가자 이거는 나중에.
딱, 어. 알잖아, 형. 힘든 거.
이거 또 떨어지거든요.
<laughs>
떨어지면 이제 기운이 많이 떨어지니까. 길모? 길모 왜? 형님 길모?
빌드 좋아.
왜? 오, 야, 고맙네. 야, 석이 제대로 산다.
야.
석이 제대로 살아. 야, 고맙네. 고마워. 바로 또 지원받는 거 이런 거는 또 깔끔해서 이제 오늘 동생이 좀 잘 떴거든요. 큐브가 잘 떴어. 아, 큐브야. 아, 큐브야. 아니고 미니야. 바로 띄울게 이거. 아, 나 너무 좋네.
<laughs>
이거 진짜 엄청난 값진 선물이다. 이거 진짜. 자동 강화 안 하고 40%로 우리 또 미니 동생이 또 해준 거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아, 바로 뜨자. 파란색으로 40%. 야, 이게 잘 안 되네. 아, 그래서 석 제대로 살았어.
까비, 까비.
고맙습니다. 오늘 이제 큐브가 진짜 이게 완전 대박이거든요. 여기서 좀 잘 떠야 됩니다. 이게 제가 디멘션 큐브가 이걸로 싹 까야 되는 게 맞거든. 맞잖아. 한쪽을 쭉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아.
맞지, 맞지. 올인해야지.
아낀다고 되는 게 아니야.
결전의 날이다.
야, 결전의 날인데 이게 60개네. 이거 몇 강에서부터 가야 되나요? 야, 그 뭐지? 미니 동생 있나? 몇 강부터 이거 축 발랐냐? 7강에서요? 그게 국룰인가요? 오케이. 이걸 뭐 두 개씩 가는 정법이 제일 좋다던데.
그렇게 많이 해야 돼.
이렇게 해가지고 15강 띄운 사례가 있어가지고. 아, 그냥님 고맙습니다. 어?
소중해.
야, 뭐야? 3전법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고? 우리 또 요코가 또 잘 알거든, 비수가. 한번 세 번 맛본다. 자, 하나, 둘. 나쁘지 않아요, 3전법.
오! 3점법.
오!
오!
3전법이 괜찮은걸?
3점법 계속해!
아직 괜찮아, 아직 괜찮아. 지금까지 좋아. 아! 마지막 기회 준다잉. 야,
숨쉬어, 숨쉬어, 형, 숨쉬어. <laughs> 오, 오.
과오 볼 것 같네. 과오 볼 것 같아. 그래, 여기서 또 쭉 바르자. 씨.
8짜리고.
팔자리도 발라야지 뭐. 씨.
제발.
오케이.
뭐라고 돼.
축으로 바로 간다. 와, 2단이 안 떠주네.
2단이 안 떠지네.
야, 기분이 이거 좀 많이 안 좋은데요? 야, 여기서 또 왜 이렇게 터진대야?
아.
야, 머리 아프다. 이거 한 번에 넣고 하자. 그렇지! 이렇게 돼야지.
오. 오.
야, 제발. 가자.
10.
3, 2, 1. 오케이. 9짜리 하나 나쁘지 않고요. 10 제발. 오케이. 10 하나 떴고.
그렇지!
나이스. 12! <laughs> 오케이. 야, 노란색 빛깔로 변해버리네.
아. 아, 나 진짜 죽겠다.
야,
<laughs>
가자! 50!
그렇지!
오케이! 야, 기가 막히다. 가자! 오케이, 10.
그렇지!
오, 잘 뜨고 있어. 잠깐만.
대법낭자 뭐야?
아니, 여기를 온다고?
입구에 새끼.
아니, 형. 저거 신나.
공격받는 중입니다.
저거 해라! 마 저리 가라 마.
어? 야, 요거는 하나씩 가야겠지? 하나씩 가자, 이거는. 자, 30% 확률입니다. 슛. 잘 떠야 된다, 형들아. 이거 진짜. 이거 잘 뜨면 투력이 쭉쭉 올라간다. 나도 사땅이처럼 15 한번 떠보자, 진짜로.
아,
갑니다. 3, 2, 1, 12, 12! 자, 일단 한번 갑니다. 3, 2, 1. 시원하게!
한 번만 더.
자, 노란 색깔! 와.
아, 형 그래도 3칸 올라갔다 형. 잘 땡기라.
야, 20만 5천 달성.